아, 오늘 촬영 왔어요.
아, 엉망이네.
<laughs> 나는 이렇게 했는데. <laughs>
야, 이거 애들은 못 먹겠는데? 없어서?
오늘은 추석. 야, 비웃지 마. 나 지금.
아니, 그게 아니라 나 말하고 있는데 대답 안 하는 거야. 그러더니 갑자기.
<laughs> 미안해. 너 무슨 얘기하고 있었어?
괜찮아.
나 지금.
봐봐. 너가 못 들은 것 같아서 웃은 거야.
그게 아니야.
너를 비웃은 게 아니라.
나한테 이야기하고 있었어?
여기 너밖에 더 있어?
<laughs> 유유도 있잖아.
유유 아까 저기 있었어.
오늘은
저런 녀석이 있었다고?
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화이팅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응! 물티슈 드릴게요.
맛있다.
음.
아, 그죠? 저희 얼마 전에 그 여자 모델분이랑 했는데 그분도 저희 여자라서 좋다고 막 그러더라고요. 보통 피디들이 남자가 오니까.
아, 근데 찍을 때마다 음, 이 말을 진짜 많이 듣는다.
음. 음. 진짜 옛날에 그거 보고 해서 지금 얘기하는 부분이 어디쯤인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아, 지금 어떤 거냐면 갑자기 라이너가 커밍아웃을 존나 했어.
어, 어디, 어디까지 나왔어? 어.
막 내가
아, 라이너 커밍아웃이라고 지금? 야, 그러면 너무 초반인데?
내가 가보 스포니까 여러분
얘들아, 그거 알아? 내가 히피펌 한 거야.
아, 야, 야. 진짜 은주야, 너 얼마 줬어?
구라치지 마세요.
근데 이건 얼마 안 하긴 했 <laughs> 얼마, 얼마 안 하긴 했어. 네.
뒤돌아봐.
아, 근데 파마가 되긴 했네.
그래서
보니까
야, 놀랍다.
넌
놀랍다, 은주야. 그치?
짱이다. 미쳤다. 지금 부풀어 오르고 있어, 은주야.
신기하다, 얘.
예.
아, 진짜 귀여워. 빨리 와봐.
왜?
벌레야?
뭔데?
진짜 귀 말도 안 되게 생긴 무당벌레야.
똥 아니야?
체크무늬 무당.
진짜 신기하다, 근데.
야, 근데 여기 진짜
<laughs>
다시 올려놓은 게 진짜
난 이거 먹어.
개웃겨.
오엠지 이거 같이 먹어야 돼, 무조건.
야, 여기 바삭바삭해졌어.
그니까 얼었어. 진짜 대박인데?
응?
표정 봐.
아, 근데 진짜 맛있는데? 진짜. 한 입 먹어보면 안 돼?
체라유.
메유!
진짜 맛있고, 진짜 이런 말 그렇지. 너 빨리 먹어봐.
진짜 맛있어.
나도 한 입만 먹게. 우유 아이스크림이어서.
구경. 정말 맛있어.
야, 너 이거 지금 찍으면 어떡해?
응?
아직 공개 안 된 거야.
<laughs> 그게 아니라 공개가 안 되게 아까부터 보고 있었어요. 그 만났을 때부터 보고 있었어. <laughs> 에? 이제 와서 가린다고? 내 진짜 예뻐.
야, 이거 그거 실제로 보는 거랑 이렇게 보는 건 달라.
근데 장난 아니야. 이거 하나씩 구매하자.
그니까.
근데 이거 봐, 이거.
단지 블록이네?
우와.
저것도 간지난다.
아, 근데 좀 말도 안 되긴 하네.
좀 비옥 애들 조금.
좀 그러네.
아, 핫도그랑 얘 중에 고민되는데?
너는 그거, 공주.
어, 이거 나비 아니겠어?
너 요정해, 요정.
경묘면?
얘야?
어,
무조건?
너 무조건 요정.
당연하지. 아, 근데 이것도 이게 근데 조금 동,
핫도그 귀엽지 않아?
또 깐지나.
좀 뭔가 뭐랄까?
뭐가 문제야?
그렇게 보면 그럴 수 있어.
<laughs>
<laughs>
고마워, 이해해줘서.
어, 그렇게 보면 그럴 수 있어. 나도 좀 그랬어. 난 그럼 얘 할게. 귀염둥이로.
난 얘들 깨알.
와.
때문에 안 나와?
응.
눌러야지. 이게 그냥 따깍따깍 하는 거야. 약간 구조 신호 보내 좋겠는데? 여기 있어, 여기 이런 느낌.
음.
그래, 우리 하나씩 구, 각자 또 구매하자.
응.
방향 잘 어울리는데?
그러니까.
한데 이거 혹시 베이지 페어링 이건 뭐예요?
네네. 페어링은 저희 지 음료 그 와인
네.
응. 좋아요.
맛있게 드세요.
냉.
음.
그냥 빵이 너무 맛있어.
음.
아니, 아니, 촉촉하고 약간 바삭해. 맙소사.
음.
진짜 맛있어, 빵. 음.
나쁘지 않군. 맛있군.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응.
너무 괜찮은데? 아, 오늘 월요일 안 갖고 좋다.
음.
우리 주말 같지 않아?
음.
이러고 있으니까.
음.
일요일 같아.
일요일 같아.
난 약간 방학 같아.
<laughs> 너무 방학 같아? <laughs>
이시고요. 고등어 안심부터 진행해서 추천드릴게요.
음, 네, 감사합니다.
계세요.
진짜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아, 저 김치를 다 샀어. 미디움인데 맛있네.
내가 진짜 먹고 싶었던 스테이크.
이거 좀 잡아주라. 갈라줘. 응.
오, 미디움으로 했어요. 이거 뭐냐. 딱 여기만 뿌려서 먹어야겠다. 찍먹으로.
맛있다.
음, 와.
그냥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맛있는데, 진짜?
장 먹어봐야지.
미쳤는데?
음, 그냥 먹어봐. 와, 맛있다. 음,
미쳤다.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맛있다.
그래, 오케이.
이렇게 찢어, 찍어, 이렇게 돼야 돼가지고.
헉, 우와.
오.
오.
와, 이거 완전 영원히 안.
어. 와, 나도 이거 찍어도 돼? 나 봐, 보지 마?
보지 말아주셔가지고
보지 마? 보지 말고 이거 찍고 있어도 돼? 케이크는 아까부터 내가 봤는데.
어쩌라고 조용히 하고.
조용히 하라고? 혹시 약간 그 초 들면은 뭐 돈 나오고 이런 거예요? <laughs> 돈, 돈 나오는 케이크면 내가 인정할게. <laughs> 눈 떠요?
불은 아직 안 켰고 사진 찍고 불 켤게요.
네, 고마워요.
짠!
아, 이거 샀어! 아, 루피잖아, 루피! 어머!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
진짜 귀여워.
너무 잘 어울려.
동물성 생크림으로 만든 피스타치오 무화과 케이크입니다.
<laughs> 어, 무려 심지어 피스타치오 무화과 케이크 동물성 생크림으로 만든, 그리고 루피초가 들어가 있는 엄청난 케이크예요.
동물성 생크림. 맛있는 거 아시? 고마워, 나 사진으로 간직할게.
아, 고마워.
이삿날에 맞춰서 갈 거야.
아, 진짜 좋아. 그래, 그래, 그래. 생일 편지도 받았어요. <laughs> 은주가 서운할까봐 은주도 있어요. 고마워.
위고식스 그거 아니래? 내가 말, 내가 너 알지? 위고식스 누군지 알지?
어, 알아, 알아. 미국식도 너무 아는데?
어, 위고식스에 대한 견제가 있는지가 궁금해.
미국식은 다른 회사잖아.
아, 그런 거.
고개만 살짝 갸우뚱. 좋습니다. 카메라 보지 않으셔도 돼요. 시선 다양하게. 너무 좋아요. Good. 어, 너무 좋습니다. 시선 다양하게. 어, 너무 좋아요. 지금 너무 잘 따라주고 계세요.
그래요?
네. 웃을 때 너무 좋아요. 기분이 좋아져요.
그래, 웃어볼게요. 근데
네. Good. 시선 다양하게. 어, 너무 좋습니다. 카메라도 한 번씩 봐주시고. Good. 둘, 셋, 넷, 다섯. 세 개만 더. 하나, 둘, 셋. 너무 좋아요. 잠깐만 편히 계실게요.
네.
한번 봐주세요. 다 보시면 저 한번 불러주세요.
네.
지금 잘 보이세요?
네, 완전 잘 보여요, 지금. 진짜. 응? 너무 잘 나왔는데요? 대박, 어떡하지?
두 개, 증명 사이즈 여섯 장 커팅해드렸고 안에 보시면 소장용 네 컷짜리는 나중에 잘라서 사용하셔도 돼요.
우와. 우와. 예쁘다. 음.
사용하실 일 있으시면 안에 책갈피도 하나 미리 넣어드렸어요.
음. 네, 감사합니다. 네.
붙여드릴게요.
네, 좋아요. 감사합니다.
입문, 입문용 막걸리예요.
입문용 막걸리래요.
구독자 애칭 정하자.
아, 싫어, 부끄러워, 아직. 야, 구독자가 없는데 왜 구독자를 불러, 내가.
아, 우리 구독자잖아.
너네, 내 구독, 너, 내, 너, 너네 구독자긴 해.
맞잖아.
내 유튜브 기다리고 있어?
어.
왜 안 올려?
<laughs> 알았어. 내가 이거지. 나 이기다.
굉장히 의식하고 있어. 금요일마다 한 번씩 눌러본단 말이야.
어, 미안해.
올라오는 날이야?
미안해. 아, 올라가죠, 맞아. 내가 근데 지금 편집하고 있어.
한번 사팀.
아, 얘들아, 고마워.
너 이제 서른한 살이야?
두 살이지.
만으로.
이제 두 살이야? 몰라, 나 만 나이는 모르겠어. 고마워, 얘들아. 와, 뭐야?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어.
맛있다. 응.
근데 십일 도야.
와, 몇 도?
경영이 취하겠는데?
그니까, 나 이것만 먹어. 첫 번째 음식 나왔습니다. 맛있겠죠?
야, 안에 무슨 고기 같은 게 들어있는데? 빈대떡 안에?
닭고기, 닭고기 빈대떡이야.
너무 좋아. 쌍.
튀겨!
의식한 손놀림.
그니까. 의식하지 마.
야, 겁나 맛있겠다.
자연스럽지 못하시네요.
그니까.
아니, 내가 먹어본 빈대떡 중에 제일 맛있어.
그럼 지가 좀만 찍어야지.
배색해주는 중.
많이
내가 그래서 그 얘기도 했어. 나는 사진 보는 눈 이미 높아서 그냥 고집 부려. 사진을 계속 찍어주겠대.
그러니까 말만 들어도 고집 센 스타일이야.
그래서 내가 아니
짠! 케이크 받았어요. 가운데 꽂아도 되겠지?
제 담당이
그래, 가운데가 낫겠지. 했을 듯?
아니 근데 저는 좀 얼굴에 그림자.
얘들아, 좀 붙여줘. 고마워. 이렇게 할게요.
생일 당일에 봐서 좋다. 그니까 작년에도 나 당일에 봤더라고.
아, 그래.
맞아.
아, 맞아.
헐. 나 고마워. 맛있겠다. 엉. <laughs> 어, 검은색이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오케이. 그럼 이렇게 간다?
그러지.
이런 거 뭐 필요 없겠지?
어, 하지 말자.
눌러봐.
어, 해봐, 해봐.
짠! 지금 선물로 받은 게 와가지고 언박싱 해볼게요. 짠! 제가 지금 이사한 집에 조명이 필요해가지고 은주랑 유유한테 조명 선물해달라고 했거든요. 근데 이걸 선물해준 거예요. 지금 뜯어볼게요. 너무 기대돼요. 빠밤 빠밤. <laughs> 박스 안에 박스. 귀여운 게 나온다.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안 보인다고요? 와, 달라요. 뭐가 다르냐면요. 묵직해요, 진짜. 어머야. 이렇게, 이렇게 섬세할 수가 있나? 이거 그냥 이렇게 <laughs> 터치, 터치, 터치예요. 다 했어? 다 했어. 너무너무 귀엽다. 우리 밤이랑 잘 어울린다. 끝. 우정 출연해준 애들 고마워.